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.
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, 사령관님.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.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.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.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.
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.
적 저그 분대를 발견했다.
전투가 펼쳐졌다.
사령관님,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.
시간 정지 준비 완료.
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낸다.
연구 완료.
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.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.
차원이 준비 완료.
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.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.
미래가 궁금한가? 우리의 운명은 하나.
동맹 기지가 위험해.
나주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운명과 마주쳐.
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.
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캐리할 준비를 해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알았다. 때를 놓쳐서
적들이 집결하고 있다. 준비해라.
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. 사령관님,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예언자는 죽습니다.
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
동맹이 전투 중.
예언자는
베스핀 가스가 없어. 업그레이드 끝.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.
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. 놈들을 처리하십시오.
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.
이 진정 차원의 시 준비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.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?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, 사령관님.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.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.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.
차원의 시 준비 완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.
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.
연구 끝났어. 이건
차원의 시 준
베스핀 가스가 없어.
예언자는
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.
이 업그레이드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
예언자는 보고 있다. 겐나르딘 라자바 운명의 시
거기엔 소화 못해. 집중.
저 함선의 연료관에서 연료가 새고 있습니다. 서둘러 출발하지 않으면 연료 부족으로 궤도에 도달하지 못할 겁니다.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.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.
차원의 시
왜곡의 씨앗을 없애.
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. 저 망할 것들. 우릴 지켜주지도 못할 망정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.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.
전장에서 적과 맞서라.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.
베스핀 가스가 없어.
놈들을 발사하라.
이 쟁기는
거기에 후원 못해. 집중해, 집중.
저그를 밀어라.
동맹이 전투 중.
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.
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 거기에 후원 못해. 집중해, 집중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필요해. 동맹 타이밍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자치령의 힘, 자리를 불사르거나 성을 지켜라.
시작이 좋군요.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.
차원의 시 준비 완료.
역병 전파자입니다. 감염이 시작됐을 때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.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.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.
차원의 시.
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 적의 공격은 저 저지해야 합니다, 사령관님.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. 한 함선의 승객들이 지금 극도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. 아마도 조종사가 이륙 버튼을 누르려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사령관님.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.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.
보이지 않는 적이 우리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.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.
어서 저 함선으로 가십시오. 감염체들이 저 함선을 산산조각 내기 전에요.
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. 강건하게 대비하라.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.
적의 공격을 막지 않으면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모두 죽고 말 겁니다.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. 사령관님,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. 적 공격입니다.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. 아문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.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.
중. 거기에 도움이 필요해. 집중, 집중. 동맹이 지금 공격. 업그레이드 끝.
아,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. 감사합니다, 사령관님. 사령관님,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저 역시도요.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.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.
꽉 찼어. 어택 땅으로 고고! 거긴 후원해. 집중해 집중.
차원시
거긴 후원해. 집중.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.
탈출이 진행 중입니다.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.
어떤 걸 보고 싶으시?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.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.
거긴 후원해. 집중.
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
어택 땅으로 고고! 동맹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줘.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. 아, 보급품이 꽉 찼잖아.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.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.
거긴 후원해. 집중.
내 실력 완벽하지 않았나?